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, 풀업 그리고 해머컬을 했습니다. 제가 요즘에 스쿼트에 대한 어, 폼이 잘 올라온다고 말씀드린 것 기억하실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스쿼트에 대한 훈련량을 많이 가져가고 있는데 그렇게 하고 난 이후로 신기하게 상체의 이런 볼륨감이 조금씩 더 좋아지는 느낌이 납니다. 예전에는, 예전이랑 상체 같은 경우는 훈련 프로그램을 그렇게 달라진 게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왜 이런가 생각을 해봤는데, 기존에는 제가 식사를 하더라도 소화도 잘 안 되고 어 약간 근육으로 영양소가 전달이 잘 안 되는 느낌? 그런 느낌을 받았었습니다. 그냥 느낌으로. 근데 요즘에 스쿼트를 많이 하고 나서 어 이 인슐린 저항성이 낮아져서 그런지 어 약간 먹는 대로 어 체중이 올라가는데 허리는 굵어지지 않고 다리가 좀 차는 느낌과 이 사지가 조금 더 몸이, 가슴이, 근육들이 조금 더 영양소가 잘 가서 어 잘 성장을 하는 느낌을 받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내가 소화도 잘 안 되고 이런 몸의 대사가 좀 늘어진 느낌이 나신다면 스쿼트를 많이 가져가는 게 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근데 여기서 어 저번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이런 스쿼트뿐만이 아니라 달리기를 어 너무 운동에 대한 객관화가 안 되신 분들은 오히려 조금 달려보는 것도 오히려 이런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서 근성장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입맛이 돌게 만들기 때문에. 근데 제가 어 또 하나 느낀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제가 예전에 어 군생활한 시절에 그때는 활동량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았습니다. 의무적으로 오전, 오전이나 오후에 두 시간이, 두 시간 이상 어, 체력 단련이었고, 그러고 뭐 계속 훈련도 몸을 쓰는 거고 여러 가지 작업도 많이 하고, 또 게다가 퇴근하고 퇴근하는 시간 지나고 나서 또 근력 운동을 그때는 했었습니다. 젊어서 그런지. 그래서 그런지 식사량을 굉장히 많이 가져가고 어, 많이 먹으면서 운동을 해서 그런지 또 몸이 체지방도 많이 안 끼고 생각보다 몸의 근질도 좋아 보이고 근육의 반응도, 몸의 반응도 굉장히 잘 왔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제가 전역을 하고 나서 몸이 훨씬 편해지고 나서 이런 다른 신체 활동을 거의 안 하고 계속 웨이트만 했을 때, 그때는 이상하게 군대에서 그렇게 바쁘게 움직이면서 많이 먹었을 때보다 몸의 근질도 떨어지고 전체적인 이런 몸의 모양이 전보다 안 나왔었습니다. 불과 나이가 많이 들어봤자 한 일, 이 년밖에 차이가 안 났는데 그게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, 이게 어떻게 보면은 방금 제가 스쿼트를 하고 나서 상체의 이런 볼륨감이 좋아졌다라고 말씀드린 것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제 군생활을 할 때는 식사량도 어쩔 수 없이 많이 먹을 수밖에 없었고 몸을 너무 많이 쓰니까, 그리고 계속 몸을 많이 쓰니까 어, 또 영양소가 엄청 많이 들어오게 되고, 그 영양소가 어, 바로바로 태워지기는 하지만 그만큼 몸의 순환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똑같은 양 그 영양소가 들어오더라도 근육으로 조금 더 잘 가는 느낌이 났었습니다. 근데 전역하고 나서 똑같이 웨이트를 열심히 했지만 그 아, 옛날에 내가 제가 그 군대에 있을 때보다는 활동량이 떨어지고 그로 인해서인지 체중이나 이런 게 똑같아도 몸이 훨씬 더 뿌옇고 어, 근육의 볼륨감은 오히려 조금 떨어지고 체지방은 는 느낌이 많이 받았었습니다. 조금 더 깔끔하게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어, 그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몸의 인슐린 저항성과도 관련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이게 제가 과학적으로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지만, 근데 이 부분 동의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. 어, 똑같은 체중이어도 칼로리를 더 많이 먹고 몸을 더 많이 움직이는 사람이 일반적으로는 몸이 조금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그게 웨이트 트레이닝이든 달리기든 다른, 어, 일이, 일로 인해서든, 어, 그래서 차라리 여러분들도 엄청 막 몸이 고되게, 어, 나를 마냥 밀어넣는 그런 상황이면 당연히 운동이 방해되겠지만 적당한 이런 신체 활동은 오히려, 어, 나의 이런 근성장에 도움이 된다라는 멘탈, 마인드를 갖고 또 운동을 하시면, 어, 어떻게 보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식사량도 조금 더 많이 가져가면서. 그래서 여러분들도 또 한 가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게 몸이 많이 움직일 때는 그만큼 더 식사량을 조금 늘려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보기에는 타고나게 체중이 잘 느는 분보다는 체중이 안 느는 분이 우리나라 한국인 중엔 훨씬 더 비율이 높은 것 같습니다. 저도 그렇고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 입맛이 올라올 때는 조금 더 넣어주시면 훨씬 더 몸의 반응이 좋을 겁니다. 근데 대부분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타고나게 체질이 그런 분들도 극소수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제가 알기로는 술을 많이 즐기시거나, 어, 다른 이런 다른 걸 많이 안 좋은 걸 많이 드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은 당연히 그런 거는 피하면 좋은 거고, 네, 일반적인 체형을 갖고 있고 체중이 잘 안 느시는 분들은, 게다가 신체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더 잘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. 근데 이때 잘 챙겨 먹을 때도 끼니를 그럼 더 신경 써서 채워 넣으셔야 하는 겁니다. 아침도 잘 챙겨 먹고 점심 저녁 잘 먹는 건 당연한 거고, 그 사이 간식도 내가, 어, 좀 깔끔하게 더 채워 넣으면 좋은 거고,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칼로리를 계속 또 확보할 수 있게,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의 비율이 어느 정도 맞게, 어, 칼로리를 계속 확보할 수 있게 하면서 신체 활동을 많이 하는 일들을 하신다면 훨씬 더 운동에도 방해가 덜 되고, 어, 한편으로는 더 몸이 좋아지는 길이 되지, 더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부분을 훈련에 참고해서, 어, 생활도 하시고 한번 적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